Heesunny네 베란다의 오늘의 모습인데요. 거의 모두가 꽃대를 물거나 꽃이 피었어요. 한정된 공간에서 옹기종기 모여 키우다 보니 때로는 너무 큰 수형은 부담스럽기도 하고 서로 엉켜서 넘어지기도 하고 하는데요. 순집기를 너무 어릴 때부터 해주면 쑥쑥 크질 못하고 힘에 붙여서 오종종하게 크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. 순집기를 해줘야 잎이 많이 나오고 꽃도 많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너무 어릴 때부터 순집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. 새 잎을 만드느라 얼마나 힘들겠어요. 제라늄의 성장이냐 꽃보기냐를 먼저 정하신 후 순집기를 해주시면 돼요. 가드닝에 정답은 없다고 말씀드렸죠? 많은 상식과 정보들을 나만의 방식과 환경에 맞추세요.